열영상 탐색기 방식으로 추적을 한다고 하셨는데 이렇게 같은 방식을 쓰는 유도무기가 또 있습니까?
비궁 스타일의 적외선 영상 탐색기 동일한 개념이 해궁에 사용이 되고 있고요. 해궁은 초고주파 탐색기도 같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적외선 탐색기는 종류를 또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이게 극저온으로 냉각이 되느냐 아니면 냉각을 안 하고 동작을 시키느냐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그 해궁이나 우리 비궁에 들어가 있는 거는 이제 냉각이 안 되는 방식이 들어가 있고요. 현궁이나 신궁에는 냉각되는 방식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 좀 차가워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쏴야 되나요?
예, 차가워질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그 기다리는 시간이 되게 짧습니다. 예, 수초 만에 이제 냉각이 되고요. 그래서 이제 신궁 적외선 탐색기에는 이제 단소자 기술이 이제 적용이 돼 있고, 그다음에 현궁에는 영상 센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단소자 센서하고 영상 센서를 극저온으로 냉각을 하게 되면 표적에서 이렇게 복사되는 그 적외선 신호를 잘 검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목적으로 냉각을 해서 적용을 하게 돼 있고, 제가 맡고 있는 천궁은 초고주파 RF 탐색기를 적용을 합니다. 그래서 그거는 이제 전자기파를 쏴서 표적에서 이제 반사되는 신호를 받아갖고 표적을 추적을 하게 돼 있습니다.
이제 이 밑도 끝도 없는 괴담으로 돈 이야기라 가지고 사실은 아니라고 저도 알고 있는데 어떤 이야기 있었냐면 이제 우리가 휴대전화 사용하면서 3G, 4G, 5G 계속 이게 점점 좋아지고 있잖아요.
네.
그러면 사용하는 주파수가 이제 조금씩 달라지고 있거든요. 근데 어떤 이야기가 있었냐면 뭐가 나왔을 때 이거의 주파수하고 군에서 사용하는 무슨 미사일의 RF 탐색기하고 주파수가 겹치는 것 같아서 이거 전화기 그러면 잘못하면 그 자리로 미사일 날라온다, 뭐 이런 이야기 한번 돌았었던 적이 있었거든요. 이거 얼마나 가능성 있는 얘기일까요?
가능성은 거의 없다라고 보면 됩니다.
거의 없으면 제로는 아닌 건가요?
그 무기체계에서 쓰는 주파수가 각 나라별로 이렇게 할당이 되게 돼 있고요. 상업용은 이제 상업용으로 쓰는 그 무선 주파수가 할당이 돼 있기 때문에 그 대역이 완전 다릅니다. 그래서 그런 간섭은 없고요. 그리고 이제 RF 탐색기 같은 경우에는 그 주파수가 굉장히 이제 보안 신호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건 굉장히 이제 비밀리에 이제 관리를 하고 있고, 이거는 이제 전 세계 어느 나라나 마찬가지입니다. 레이더도 마찬가지고요. 요새 현대전에서 전자전도 굉장히 위험한 요소 중에 하나거든요. 내가 주파수가 노출되면 바로 전자전 공격을 받을 수 있는 요소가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염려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주 근거가 없는 건 아닌 게 실제로 2000년 정도였나
편집장님이 괴담 퍼뜨리셨구나.
그건 아니고요. 체첸 공화국의 당시 대통령을 러시아 쪽에서 휴대전화를 추적을 해가지고 실제로 미사일로 암살한 적이 있어요.
체첸의 독립투사 조하르 두다예프는 현대문명의 이기인 위성 전화를 쓰던 중에 자신의 위치가 노출돼서 포탄을 맞고 사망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카추샤포와 로켓 포탄이 진지 주변을 어지럽게 날아다니던 저녁 무렵 위성 전화의 벨이 요란하게 울렸습니다. 러시아와의 협상 중재자로부터 온 전화였습니다. 한동안 통화가 계속되던 중 갑자기 로켓 포탄이 날아왔습니다.
로켓포는 정확히 두다예프가 서있던 지점을 명중시켰습니다.
근데 물론 그걸 전파 자체를 추적했다기보다는 그 전파 발신원의 위치를 특정해가지고 한 건데 그게 좀 와전돼가지고 이렇게 된 거 아닐까 그런 생각 들긴 하네요.
와전돼서.
그런 것 같네요. 네.